안녕하세요. 드림핵 컨텐츠팀 리드를 맡고 있는 이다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핵에서 개발 리드를 담당하고 있는 김희중입니다.
들어봤죠? 저 초등학생 때 들었던 것 같은데?
그때 그 네이버의 붐 기억나세요?
많이 봤죠?
아, 그 붐 시절 때 그거 아닌가?
해킹송 혁신이었지요. 어린 저에게 이런 세상도 있구나 하고
그거 보시고 해킹하시겠다고 다짐하셨나요?
해킹을 해야겠다는 좀 더 나중 이야기인 것 같기는 해요.
저는 그때 게이머 하고 싶었는데, 네, 프로게이머 하고 싶었는데 사실 그때는 해킹 별로 관심 없었어요.
아, 프로게이머. 그 나이 때 다 게임하고 싶어요.
다 게이머 아닌가요? 스타, 스타 게이머 하고 싶어, 스타.
아, 그쵸. 스타리그 많이 보면서.
맞아요.
네, 저희가 지금부터 해킹송을 들어볼 건데 원곡 제목이 있었네요. 이게 해킹송으로 내신 게 아니라 해커에 대한 격노라는 이름으로 원래 냈던 곡인 거죠?
이분이 원래 컴퓨터를 사용을 하고 계셨는데 제작하던 게 이제 날아가면서 화나서 부른 노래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름이 해킹송이 아니라 해커에 대한 격노다, 그런 거.
아, 그럼 해킹송이라는 이름은 플래시 만든 사람이 해킹송이라고 대충 붙여서, 그러면 해결되는 의문점이 하나 있는데, 해킹송이 시리즈가 조금 나왔잖아요.
아, 그쵸. 뭐죠? 그쵸.
해킹송 투까지는 컴퓨터 관련된 얘기가 있는데 한 삼, 사부터는 컴퓨터랑 상관이 없는, 해킹과 상관없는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네.
어릴 때는 어, 왜 이거 해킹송이지? 그런 의문이 있었는데 이제 알겠어요. 그럼 이제부터 해킹송, 해커에 대한 격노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화면부터 저에게 주는 인사이트가 많죠. 사실 보안 교육을 하고 있는 이 드림핵을 같이 만들어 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해킹 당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문제점들, 프로그램이 날라가, 모두 uninstall 돼, 내가 내 컴퓨터 로그인 제대로 못해, 이거를 삼 분 만에 이제 인식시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훌륭한 교육 컨텐츠라고 볼 수 있지 않나.
저도 이 노래 딱 듣고 나서 아, 해킹은 진짜 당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그때 배웠거든요.
티오리 티비에서도 여러 번 어, 해킹은 대체 뭐냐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했는데 이 사람 삼 초 걸렸어.
맞지? 우리도 이런 거 할까요?
저 그림도 해킹을 당하면 사람들이 화날 만한 일이구나.
근데 저희 어렸을 때의 해킹이랑 지금의 해킹이 주는 무게감이나 그게 너무 달라진 것 같아요. 옛날의 해킹은 소위 말해서 사람들 열받으라고 하는 거에 되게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거든요. 이게 시대가 지나면서 점점 바뀌거든요. 액티브엑스 막 유행했던 시절 아시죠? 어느 사이트 들어가면 액티브엑스 설치하라 그러고, 그러면서 이름도 처음 들어보는 백신 프로그램들 막 설치되고 이상한 툴바들 설치되고 이랬던 시절이 한번 있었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해킹을 당하면은 그냥 단순히 재미를 보기 위해서 하는 파트에서 돈을 벌기 위한 행위로 이제 바뀌고.
아, 이 아이피 어떻게 알아냈지? 공유기 사용 중일 텐데도 굉장히 교육적인 문장이에요. 초등학생 입장에선 아, 아이피는 중요한 정보일 수 있구나.
음.
공유기는 할만하죠.
아이피를 숨겨주는 도구? 약간 그렇게 느껴지나?
네.
공유기를 써도 아이피를 어떻게 알아낼 수 있냐? 공유기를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부 아이피라는 걸로 이제 통신을 하는데, 결국에는 밖에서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공유기 아이피를 빌려서 통신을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사실 공유기를 쓰는 거랑 안 쓰는 거랑 별로 의미는 없는 거다.
그쵸. 그쵸. 보호수단이 아닌데.
그쵸. 이때는 저도 이제 공유기를 쓰면 다 막히는 줄 알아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 보니까 에이티아이 이것도 진짜 오랜만에 보네. 기억나세요?
저건 뭔가요?
그 라, 지금 라데온.
아.
아, 이거는 사람의 컴퓨터를 해킹하는데 별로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컴퓨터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들만 해킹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실제로 전혀 그렇지 않고요. 윈도우 구십팔, 뭐 윈도우 미 엑스피 되게 옛날 운영체제 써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그때 당시에는 운영체제가 보안을 그렇게 엄청 염두에 두면서 만든 운영체제가 아니에요. 권한 분리 같은 것들도 제대로 안 되어 있고, 사용자가 지금 실행 중인 환경을 가져갈 수 있으면 하드웨어 수준에서의 접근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열려 있고, 간단한 명령 몇 개 입력하면 이제 바로 권한 획득할 수 있고 뭐 이랬던 시절이라서. 근데 이제 전문적인 해킹을 요즘에는 확실히 필요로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윈도우 텐, 뭐 윈도우 일레븐, 맥오에스, 핸드폰으로 치면 아이오에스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보안의 수준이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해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컴퓨터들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이제 전문적인 지식이 없으면 사실 좀 하기 어렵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거 좀 열받네요. 보셨나요 방금? 여기 네 개만 따로 움직이는 거 좀 열받았어.
아. 네, 지금 보면 이 내 컴퓨터가 모든 프로그램들이 초기화되고 암호가 바뀐 게 있는데 해커는 뭘로 공격했을까요?
추측을 해보자면 해킹을 가장 많이 당하는 일 중에 하나가 모르는 사람이 보내는 실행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는 경우가 진짜 대다수거든요. 여러분들 어릴 때 생각해 보시면은 막 되게 고전 게임들 여러분들이 인터넷상에서 다운로드를 받아서 그냥 아무런 의심 없이 그냥 더블 클릭을 했던 시대잖아요.
그쵸.
사실 거기에서 다 해킹 당하는 거거든요. 진짜 많은 해킹.
그쵸. 거기서 해킹이 일어나죠.
네, 저도 어릴 때 그랬지만 막 인터넷상에서 다운받은 이엑스이 파일들 별로 의심 안 하고 그냥 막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했단 말이죠. 이제 그러면서 사실 대부분이 일어나다 보니까 아마 여기서도 비슷한 일이 일었었던 것 같고.
모르는 사람이 좀 파일을 실행했다는 입장에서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될 것 같네요.
그쵸. 이때에 통했던 방식이 지금도 다 통하고 있고요.
랜섬웨어도 같은 방식으로 일어나니까요.
그쵸. 랜섬웨어도 사실 이거랑 크게 다를 게 없고 뭐.
시스템 파괴를 하고 나서 알집도 지워버렸다는데요?
근데 이때는 진짜 장난형 해킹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는 아시겠지만 노래 들을 때도 뭐 깔아야 되고 압축 풀려면 뭐 깔아야 되고, 이때 당시에 막 이런 것들 지워버리면 좀 많이 화났죠.
그쵸.
이거는 거품 물고 쓰러질 만한 일이죠.
그렇죠. 저도 당하면 무조건 쓰러지죠.
내, 내 C 드라이브가 날라갔다?
아, 이거는 아무리 요즘 클라우드 시대라고 해가지고 중요한 파일들 클라우드에 넣고 해도 지금 당해도 열받죠. 근데 이 시절 해킹은요, 생각보다 여러분 주변인들이 했을 가능성이 높기도 한 시절이기도 해요. 블로그 같은 데서 게임 다운받다가 당한 게 아니라면, 저도 막 어렸을 때 컴퓨터실에서 이제 다른 친구들 잠깐 화장실 갔었을 때 장난치려고 컴퓨터에다 막 이런 거 막 저런 거 켜놓고 막 했던 그런 장난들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거의 연장선일 가능성이 되게 높았죠. 이 시절에 특히 더 그랬을 거고.
바탕화면 캡처해놓고 배경화면으로 설정한 다음에 실제 파일들은 다 어딘가로 숨겨버리면은 어, 왜 안 되지 컴퓨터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그리고 막 그때 기억나세요? 막 바탕화면 부수기 게임 막 이런 거.
아, 바탕화면 쓰기 많이 했었죠.
네. 그걸로 막 제가 열심히 클릭해가지고 바탕화면 딱 부숴놓고 이제 돌아오면은 뭐야 내 컴퓨터 왜 이래 약간 이런 장난들 많이 쳤었던 거.
어, 너 해킹당했어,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런 이유가 사실 더 많지 않았을까 싶긴 해요. 이렇게 해킹송 들어봤었는데 지금이랑 좀 많이 다르다고 느끼시나요?
해킹이 다르냐고 하면은 크게 다르지 않다? 왜냐면 파일을 지우는 거나 암호화하는 거나 같은 동작 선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요즘 해킹은 프라이버시랑 엄청 묶여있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사실 프라이버시라고 할 게 별로 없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해킹을 당해도 그냥 사람 화나는 일 정도다 약간 이렇게 느껴졌는데, 요즘에는 여러분들 핸드폰 안에 개인정보나 그런 것들 엄청 많이 담기잖아요.
모든 게 들어가 있죠.
그쵸. 이런 장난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수준이 아닌 것 같아요, 이제는.
요즘에는 링크 한번 잘못 누르면 생기는 금전적 피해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진짜 심하죠.
옛날에는 그런 거 눌러봐야
유령들 막 나와서 막 소리 지르는 사이트들 막 켜지고 그냥 그랬던 시절이죠.
아, 뭔지 알겠어요.
네.
어쩌다 이 노래를 만드셨는지 설명도 적혀 있는데 게임을 만드시고 있었나봐요.
아,
제작하던 게 날아가 버려서 화나서 불렀다.
진짜 해킹을 당했을 수도 있고,
누군가 건드렸다는 표현이 물리적으로 건드린 건지 정말 해킹 당하듯이 이제 웹 환경을 거치고 와서 건드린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후자인 것 같죠?
음. 제가 봤었을 때는 진짜로 해킹을 당하지 않았을까. 당하는 과정이 영화 속에서 나오는 그런 해킹이 아니고 단순한 방법으로 당하는 일도 많기 때문에.
가사 보면은 어느 날 컴퓨터를 켜보니 사라져 있었던 거였거든요.
음.
켜보니 사라졌다는 거는 시작 프로그램에 들어가 있거나 친구가 그랬으면 친구에 대한 격노였을 테니까 노래가.
음, 음. 맞죠?
아, 근데 이분 노래를 참 잘하시네요. 그럼 취미로 녹음을 하고 계셨던 걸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세계적으로 이제 기억에 남는 예술적 작품들은 다 그런 식으로 탄생을 하나 봐요.
맞아요. 누군가의 취미 생활이죠.
이런 컨텐츠 좀 재밌긴 하네요.
옛날 생각 많이 나요.
다른 것들을 봐줬으면 한다 하는 것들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 중에서 선정해서 한번 시청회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저 어렸을 때는 해킹 하겠다는 생각을 아예 안 했어가지고 해킹 드라마나 뭐 이런 것들 진짜 아예 안 봤거든요. 전 진짜 처음 보는 거다 보니까 훨씬 더 재밌게 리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